안녕하세요 여러분, 오토카 드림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오랜 시간 사랑받아온 대한민국의 대표 크루저 바이크, 바로 새로운 2026 다엘림 데이스타 250을 만나보겠습니다. 클래식한 감성과 현대적인 기술이 완벽하게 결합된 이 모델은 그야말로 전통과 혁신의 조화라고 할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여러분과 함께 디자인, 성능, 기술, 주행감, 그리고 실제 도로 시승 느낌까지 하나하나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카메라가 천천히 쇼룸 안으로 들어가며 라이트 옐로 색상의 2026 데이스타가 조명 아래 빛납니다. 첫인상부터 강렬합니다. 클래식 크루저의 낮고 긴 차체 비율, 그리고 크롬 마감의 반짝임이 눈을 사로잡습니다. 새롭게 리디자인된 헤드라이트는 LED 원형 구조로 전통적인 감각과 현대적인 분위기를 동시에 표현합니다. 프론트 포크는 강화된 서스펜션 구조를 채택해 주행 안정성을 높였고, 휠 디자인도 이전 모델보다 세련되고 입체감 있게 바뀌었습니다. 이제 연료 탱크로 시선을 옮겨보면 14리터 용량의 대형 탱크가 인상적입니다. 부드러운 곡선 라인과 데일림 로고가 크롬으로 각인되어 있어 클래식 크루저 특유의 중후함을 한층 강화합니다. 라이트 옐로 색상은 기존 블랙이나 실버 모델과 달리 따뜻하고 감성적인 분위기를 주며 젊은 라이더층에게도 매력적으로 다가옵니다. 엔진을 살펴보면 이번 모델은 249 cubic centimeter 공랭식 단기통 엔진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최대 출력은 약 24마력, 최대 토크는 22Nm로 일상 주행부터 장거리 투어까지 무리 없이 소화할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진동 억제 기술이 개선되어 idling 상태에서도 부드럽고 정숙한 느낌을 줍니다. 엔진 사운드는 묵직하지만 거슬리지 않는 중저음으로 크루저 특유의 감성을 그대로 살려냈습니다. 이제 시동을 걸어봅니다. 스타트 버튼을 누르면 LED 계기판이 부드럽게 점등됩니다. 속도계와 RPM, 연료 게이지, 그리고 기어 포지션 인디케이터가 모두 디지털 방식으로 표시되어 직관적이고 깔끔합니다. 이전 세대에서 다소 불편했던 아날로그 계기판과 비교하면 확실히 한 단계 업그레이드된 느낌입니다. 카메라는 바이크의 좌우 측면을 따라 천천히 움직입니다. 새롭게 디자인된 시트는 투어링용 고밀도 폼이 사용되어 장시간 주행에도 피로감이 적습니다. 시트 높이는 약 720mm로 키가 작은 라이더도 발착이 안정적입니다. 또한 동승자를 위한 rear backrest가 추가되어 함께 여행하는 즐거움도 고려한 설계가 돋보입니다.
도로 위로 장면이 전환됩니다. 부드러운 배경음악이 흐르며 2026 데이스타 250이 천천히 출발합니다. 초반 가속은 부드럽고 일정합니다. 기어 변속 감각은 정밀하게 다듬어졌고 토크 밴드가 넓어 초보자도 쉽게 제어할 수 있습니다. 60km/h에서의 진동은 거의 느껴지지 않으며 100km/h 이상에서도 차체의 안정감이 뛰어납니다. 핸들 포지션은 여유로운 크루저 스타일을 그대로 유지하고 있습니다. 넓은 핸들폭과 전방으로 뻗은 footpeg은 장시간 주행 시에도 편안한 자세를 유지할 수 있게 해줍니다. 특히 새로운 핸들 댐퍼 기술이 적용되어 고속 주행 중에도 흔들림이 최소화되었습니다. 브레이크 시스템은 프론트에 더블 피스톤 캘리퍼가, 리어에는 싱글 디스크 브레이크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또한 ABS가 기본 적용되어 급제동 상황에서도 안정적인 제동력을 제공합니다. 코너링에서도 리어 슬립이 거의 없으며 노면 접지감이 매우 뛰어납니다. 다음으로 조명 시스템을 살펴보면 전면 LED 헤드라이트 외에도 리어 브레이크 등과 방향지시 등 모두 full LED로 업그레이드되었습니다. 야간 주행 시 시인성이 훨씬 향상되어 안전성 측면에서도 높은 점수를 받을 수 있습니다. 카메라가 다시 쇼룸으로 돌아옵니다. 조명 아래에서 바이크의 크롬 파츠가 빛나며 데이스타어 엠블럼이 클로즈업됩니다. 그 순간 내레이션이 천천히 이어집니다. 이 오토바이는 단순히 이동을 위한 수단이 아닙니다. 2026 데이스타 250은 당신의 개성과 자유를 표현하는 하나의 스타일이자 도로 위에서 느끼는 감성 그 자체입니다. 가격대는 국내 기준 약 520만원대부터 시작하며 색상 옵션으로는 블랙, 메탈 그레이, 그리고 이번에 새롭게 추가된 라이트 옐로 3가지가 있습니다. 유지비 또한 경제적이며 연비는 평균 35km/l 이상으로 도심 주행에서도 효율적입니다. 끝으로 2026 다엘림 데이스타 250은 초보 라이더부터 숙련된 라이더까지 모두 만족시킬 수 있는 모델입니다. 클래식한 디자인, 부드러운 엔진, 안정된 주행감, 그리고 합리적인 가격. 이 네 가지 요소가 조화를 이루며 한국 크루저 시장에서 다시 한번 다엘림의 존재감을 증명하고 있습니다. 카메라가 천천히 멀어지며 오토바이가 일몰 도로를 달리는 장면이 이어집니다.
배경음악이 감성적으로 바뀌고 내레이션이 마무리됩니다. 당신의 첫 크루저 혹은 새로운 자유를 위한 선택. 이것이 바로 2026 다엘림 데이스타 250입니다. 화면에는 오토카 드림 AUTO CAR DREAM 로고가 나타나고 부드러운 사운드와 함께 영상이 마무리됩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으로 더 많은 최신 바이크 리뷰를 만나보세요. 감사합니다.